뻔뻔한 애터미 애성모티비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이번에는 애터미 부업
아얏 아얏 이게 뭐야? 아얏 하 하 호 호 호 히 에이 이. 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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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이번에는 애터미 부업 활동으로 한 달에 십만 원을 어떻게 벌 수 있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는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애터미 소비자가 아닌 부업자 자격으로 활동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애터미로 빠른 시간 안에 십만 원의 소득을 올린다는 게 쉽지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애터미 부업 활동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하시곤 합니다.
야, 애터미 하느니 알바 한 열 시간에서 십만 원 버는 게 낫겠어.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 구천백육십 원, 한 시간 동안 근로를 제공하여 받는 임금은 시간당 최소 구천백육십 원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매년마다 최저임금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만 원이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매출 감소로 인해 음식 배달, 홀서빙, 편의점이나 물류정리 등등 본업 외 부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장에 오시는 음식 배달 기사님들 역시도 본업 외 시간을 활용하여 부업을 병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부업의 여유 자금을 벌기 위함이 아니라 생존에 관련된 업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투잡은 기본이고 쓰리잡에 포잡까지 뛰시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노동력을 제공하는 부업과 같은 경우 체력 소모가 심하고 부업의 종류가 달라질 때마다 여러 개의 장소를 돌아다니며 다른 일을 소화해야 하니 정도가 지나치면 몸이 고장나는 법, 언제든 병원비가 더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온라인 환경이 대중화되고 또 모든 업무나 일처리를 스마트폰 하나만 있어도 가능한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런 환경으로 인해 집에서 티비로만 보던 드라마, 스포츠, 그리고 영화관에 가야만 볼 수 있는 영화들을 이 스마트폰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가 있어 종전의 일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는데요. 그런 변화 속에서 또 하나 생겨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근로 형태인데요. 이전까지 근로 형태는 나의 신체적 노동력을 특정한 장소로 이동하여 제공한 뒤에 소득을 발생하는 방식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스마트폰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장소와 시간의 제약 없이 근로를 할 수 있다는 이른바 디지털 근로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근로란 다시 말하면 시간과 장소, 즉 공간의 제약 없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어떠한 이벤트에 참여하거나 나의 노하우를 제공하거나 그리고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를 디지털 근로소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디지털 기기라는 것은 휴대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비롯하여 태블릿 피씨, 노트북, 그리고 휴대하기에는 좀 힘들지만 집집마다 있는 데스크탑 피씨 등 온라인에 접속할 수 있는 모든 기기를 총칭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기들을 활용하여 설문조사를 참여한 소득창출, 포스팅 작성을 통한 소득창출, 회원가입 후 얻는 소득창출, 특정 어플 설치 후 받는 소득 창출, 보험 및 카드 신청 후 받는 리워드 소득 창출, 영상 제작 후 광고 수수료를 받는 소득 창출, 그리고 각종 캐시 어플을 통한 소득 창출 등등 잘만 찾아보면 엄청나게 많은 소득 창출 방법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스마트폰 하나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소득 창출은 종전 노동력 제공 근로 방식과 다른 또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멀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지금 대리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대리운전을 하면서 고깃집 홀서빙을 멀티로 할 수 있을까요? 또는 여러분이 홀서빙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홀서빙 도중 그 옆집 편의점에 손님이 왔는데 서빙하다 말고 달려가서 바코드를 찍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디지털 근로는 이런 멀티가 가능한 것입니다. 설문조사 참여를 하더라도 특정 어플을 설치할 수 있고 소득을 발생시킨 후에 다시 설문 페이지로 돌아와서 마저 참여를 할 수가 있고 또 중간에 광고 어플을 보고 다시 와서 설문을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근로는 시간적인 또는 공간적인 그리고 멀티적인 요소의 장점은 있지만 최저임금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참여 시간에 비해 소득이 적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일은 힘들지만 노동력을 제공하는 근로는 최저임금이 보장되기에 그 이상으로도 적지 않은 소득을 짧은 시간에 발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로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구분되는 이 두 가지의 근로 형태도 한 가지 공통점은 있습니다. 바로 내가 하기 싫어 근로를 멈추게 된다면 아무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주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왜 이런 말을 굳이 하는 걸까요? 다음에 이야기할 애터미 부업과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애터미 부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두 가지 근로 형태의 부업들은 애터미 부업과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애터미 부업을 지금 막 시작했지만 어떻게 활동을 해야 할지 막막했던 순수 부업자분들에게 약간이나마 가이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애터미 부업만의 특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업 활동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회원들에게는 아마 이해하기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애터미 부업은 근로계약서가 없다. 애터미의 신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두 가지의 자격을 동시에 부여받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애터미몰 소비자로서의 자격, 두 번째로는 사업자로서의 자격. 첫 번째를 선택하든 두 번째를 선택하든 애터미에서는 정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첫 번째 자격으로 활동을 하든 두 번째 자격으로 활동을 하든 또 두 번째로 활동하다가 다시 첫 번째로 활동을 하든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첫 번째 소비자로서만 활동을 하기로 했다면 여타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듯이 애터미몰에서 필요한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기만 하면 되지만 두 번째로 활동을 시작했다면 몇 가지 배울 것이 있는데요. 바로 어떤 조건이 되어야 돈을 벌 수 있다는 마케팅 플랜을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흔히 애터미 사업을 통해 소득을 발생하게 하기 위해서는 사무실을 차리고 사업자 등록을 내야만 한다는 생각을 대부분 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점주가 내라고 하나요? 애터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터미를 통해 소득을 발생시킨다고 해서 모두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하는 것은 아니고 개인의 자격이라도 알바와 같이 원청징수와 같은 세금만 떼게 되면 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바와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애터미에서는 가입만으로 소비자와 사업자 권한을 모두 주고 있지만 사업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애터미에서 지정한 근로를 하는 것이 아니기에 근로계약서가 없고 또 최저임금 보장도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날 때마다 언제든 또 어디서든지 디지털 근로처럼 장소나 시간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애터미 부업자라면 어떤 활동을 하게 되는가? 애터미는 한국뿐 아니라 수십 개의 글로벌 국가의 생활 필수품을 유통하는 업체입니다. 구백구십 원짜리 칫솔부터 간고등어, 김치, 화장지, 홈클렌징, 샴푸, 린스, 물티슈, 건강식품 등등 우리가 평생토록 꾸준히 사용해야 할 생활 필수품을 유통하고 있는데요. 이천구 년 창립되어 불과 십 년 후인 이천십구 년도에 국내에서만 일조 매출의 엄청난 성과를 이룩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십구 시기에도 불구하고 삼억 불의 수출을 일궈내어 한국무역협회가 주관하는 삼억 불 수출탑 수상을 하게 되는 기염을 토하게 되는데요. 삼억 불 수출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인가를 보면 애터미보다 수출액이 많은 업체는 불과 열여섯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 그 의미를 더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나 해외에서나 인지도가 성큼성큼 뛰고 있는 애터미에서 과연 사업자들은 어떤 활동을 하면서 소득을 올리고 있는 걸까요? 그 설명은 바로 애터미의 회원 시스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통 온라인 쇼핑몰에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이것저것 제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제품 구매 시 제품에게 약 영 점 일 퍼센트라든지 지정된 포인트를 적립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적립받은 포인트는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또는 포인트가 일정 양이 이상 쌓이게 되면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 아닐까 하는데요. 만약 내 친구가 여러분이 구매했던 온라인 쇼핑몰에서 나와 같은 여러가지 제품을 친구의 아이디로 구매했다고 가정하면 이때 발생한 포인트는 친구의 것일까요? 아니면 여러분의 것일까요? 바보 같은 질문이겠지만 말이죠. 바로 친구의 계정으로 포인트가 적립된다는 것은 우리 아이들도 알 수 있는 당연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애터미몰에서는 그 바보 같은 질문이 당연한 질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 친구가 구매를 하면 할수록 나에게는 계속해서 그 친구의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신기하거나 황당하거나 아주 당황스러우신가요? 내 친구뿐 아니라 부모님이 구매해도 또 친척이 구매해도 또 전혀 모르는 사람이 구매해도 나에게 포인트가 쌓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것이 바로 애터미의 회원 시스템이 유기적인 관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애터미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나를 통해 가입한 여러 회원들은 나와 연결이 되어 있어 그들로 인해 구매된 제품들로 발생한 포인트들이 계속해서 연결된 나에게 쌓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쌓이고 쌓인 포인트들은 애터미 마케팅 플랜의 조건에 따라서 바로 돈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지금 월 천만 원이니 일억이니 하는 돈을 벌고 있는 사업자들은 애터미 초창기 때부터 활동했던 사업자들입니다.
이들은 애터미의 비전을 믿고 꾸준히 활동하면서 그들이 가입시킨 회원들이 한 명에서 열 명, 천 명, 그리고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까지 늘어났다는 걸 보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구매한 포인트까지 쌓이게 되어 엄청난 양이 되고 또 그에 맞는 수당을 받다 보니 받는 금액 자체도 엄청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했던 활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애터미 제품 정보를 말로 전달했거나 또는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방문 판매를 했을 것입니다. 간혹 편법적인 활동이나 부적절한 활동으로 회원 계정이 중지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이 두 가지의 활동만으로 애터미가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부업자들의 활동은 이런 사업자들보다는 범위가 작거나 전달력이 약할 수는 있지만 위 두 가지의 활동이 큰 틀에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내가 오늘 방문한 식당의 음식이 너무 맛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바로 지인들에게 소개를 하죠. 그 집 음식 맛있다고 말이죠. 그 소개를 받고 지인들이 식당을 찾아가 음식을 먹는다면 과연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이득이 생길까요? 애터미의 활동은 단지 내가 사용해본 애터미 제품의 사용 후기를 상대에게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수당이라는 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보를 전달하는 활동이 바로 애터미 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애터미 제품 진짜 믿을 수 있나? 우리가 제품 정보를 상대에게 전달하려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제품의 품질이 좋아야 하는데 애터미 제품 정말 품질이 좋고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애터미에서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사실 절대라는 단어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단어이기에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지만 애터미에서는 엄청난 자신감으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용해오고 있는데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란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제품을 만든다고 가정할 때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품질로 제품을 만든 뒤에 소비자들에게는 합리적인 가격, 즉 절대 가격을 정한 뒤 유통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소비자들이 이런 절대적인 기준을 직접 확인할 방법은 없으니 피부에 팍 와닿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나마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제품 뒷면에 보이는 정보들만을 가지고 다른 제품들과 단순 비교를 할 뿐이죠. 우리가 마트에 가면 습관적으로 제품 성분만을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이고 또 가장 빨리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데요. 애성모 티비 채널 제품인 제품 카테고리의 제품별 단순 비교를 해놓은 영상을 참고해 보시더라도 이러한 방법으로 애터미 제품들과 다른 제품들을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비교 방법은 제품이 나쁘고 좋음을 판단한 것이 아닌 이왕이면 같은 가격에 내가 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방법으로 모든 사람들이 아주 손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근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애터미는 제조업체와 일품 일사의 원칙으로 제품을 유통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트에 가면 여러 회사에서 제조한 수십 가지 종류의 칫솔이 있습니다. 가격이 서로 다르고 품질도 서로 다른 제품들 중 고민 고민하면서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선택의 폭은 넓겠지만 칫솔 하나만 고르는데도 십 분 이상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애터미에서는 일품 일사, 즉 하나의 제품을 한 곳의 제조사에서만 만들게 하였답니다.
이것이 바로 애터미의 일품일사. 애터미에서 유통하고 있는 칫솔은 모두 디오텍 코리아라는 한 곳에서만 만들게 됩니다. 애터미 칫솔은 일 초 칫솔이라고 해서 일 초당 한 개씩 연 수천만 개 이상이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십 년 이상 업체가 변경되지 않고 꾸준히 제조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자에게 신뢰를 얻고 동시에 만족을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칫솔뿐 아니라 공식몰의 모든 제품이 이렇게 일품일사의 원칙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칫솔 하나로 서로 다른 업체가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되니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할 수가 있고 불필요한 홍보 비용을 제조 설비에 재투자가 가능하기에 같은 가격에 계속해서 품질은 좋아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디오텍 코리아 역시 설립 초 연간 수억 원에 불과했던 매출이 지금은 애터미를 만나 일품일사의 원칙을 적용 후에 연간 수백억 원에 이르는 매출을 발생한 것만 보더라도 애터미가 추구하고자 하는 일품일사의 원칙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칫솔뿐 아니라 애터미 치약의 이천이십 년 매출은 약 이백팔십억 원입니다. 이 애터미 치약 역시도 한국 콜마에서만 제조가 되고 있는데요. 이백팔십억 원의 매출이라면 연간 약 구백삼십만 개의 치약이 판매가 되었다는 것이고 하루에는 약 이만 육천 개가 팔린 셈입니다. 애터미 판매 총액 랭킹 오에 해당하는 제품이 바로 이 애터미 치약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한 곳의 업체를 백 퍼센트 신뢰하다가 소비자의 클레임이 폭주하다든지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저질 재료를 사용하는 그런 일은 없을까? 경쟁 업체가 없다 보니 이런 경우도 당연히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일단 그런 일은 없다 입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협력사로 꾸준히 함께해온 제조사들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오히려 더 좋은 품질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클레임이 폭주했다면 그 제조업체는 당연히 제외될 것이며 이에 대한 애터미 브랜드 역시 타격이 불가피했을 텐데 아직 그런 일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애터미는 품질면이나 매출면에서 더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 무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증거 하나가 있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사가 좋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매출 증가에서도 살펴볼 수 있겠지만 또 다른 부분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반품률인데요. 열심히 또 아주 잘 팔기만 하면 총 매출은 당연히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백 퍼센트씩 매출이 증가되는 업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일월 달에는 일억, 이월 달에는 이억 매출, 삼월 달에는 사억 매출, 사월 달에는 팔억 매출. 매출은 분명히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일억 매출의 반품이 오천만 원, 이억 매출에는 반품이 일억, 사억 매출에는 반품만 무려 이억이라고 가정한다면 좋은 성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반품이라는 것은 소비자에 대한 업체의 신뢰와 양심이기에 판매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더욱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공정거래위원회는 매년 다단계 업체들의 총 매출과 수당 정보, 또 판매원 정보와 함께 반품 기록 역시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애터미의 반품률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애터미의 총 매출은 약 일조 육백억 원입니다. 또한 한 해 동안 반품 건수는 십일만 칠천오백육십팔 건이고 반품 총 금액은 약 이십오억 원입니다. 반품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반품률을 계산해 보니 약 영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영 점 이 퍼센트란 천 명 중에 두 명이 반품을 했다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이 수치만으로는 반품이 많은 거야 아니면 적은 거야 감이 잘 안 오시죠? 애터미와 같은 동종업계의 반품률을 한번 살펴보면 대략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가 넘는 곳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동종업계 일 위를 유지하면서도 이러한 낮은 반품률을 기록한다는 것은 그만큼 박한길 회장이 강조했던 제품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의지가 강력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정도만 보더라도 애터미 제품에 대한 약간의 신뢰가 생기지 않을까요? 네 번째, 집이 바로 교육센터. 자, 이렇게 애터미 제품이 좋다고 칩시다. 우리 부업자 회원들은 이 제품들로 어떻게 부업을 하면 되죠? 나를 가입시켜준 상위 회원이 만약 전업자 회원이었다면 전달받은 활동 정보는 대략 이렇습니다. 방문 판매해라. 누구든 만나면 애터미 정보 전달을 해라. 일단은 가입을 시켜라. 궁금한 게 있으면 교육센터로 끌고 와라. 신제품이 나오면 무조건 사라. 등등 하나씩 따져보면 모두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순수 부업자의 눈높이가 아닌 슈퍼 부업자나 전업자 기준에서 알려준 활동 방법이 아닌가 하는데요. 대부분의 부업자 회원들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을 못하는데요. 저는 숫기가 없어서요. 저는 잘 팔지를 못해요.
상대방에게 팔려고 하지 마십시오. 정 팔려거든 나에게 애터미 제품을 파시기 바랍니다. 이 말의 뜻은 나 스스로가 애터미 제품을 먼저 애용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집을 애터미 센터라고 생각하고 지인들을 마구마구 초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구의 규칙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쉽게 이해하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원정 경기, 즉 상대팀 구장에 가서 경기를 하면 여러가지 상황으로 인해 위축된 경기를 하게 되고 홈팀이 구장에서 하는 경기보다 승률이 낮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업자 회원들의 애터미 활동 영역도 원정 경기가 아닌 홈 경기, 즉 집에서 정보 전달을 이루어지게 되면 더 확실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초대라는 방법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지인들을 지금 집으로 초대하세요. 초대가 되었다면 애터미에 대한 이야기를 단 한마디도 꺼내지 마십시오. 초대된 지인분들이 수다를 떨다 보면 가끔 화장실도 가야 하고 주방도 어떻게 꾸몄나 살펴보고 싶어 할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냉장고도 열어보고 하실 겁니다. 애터미는 어떤 제품을 유통하는 회사라고 했나요? 바로 생활필수품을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집 곳곳에서 사용되는 모든 제품을 지인들이 가는 동선마다 애터미 생필품으로 교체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우선 화장실에는 애터미 칫솔을 자외선 살균기에 모두 넣어주시고요. 그 옆에 애터미 치약을 세워놓습니다. 세면대 위에는 애터미 핸드 솝이 있고 그 옆에는 폼 클렌징이 있습니다. 샤워부스 안에는 앱솔루트 샴푸와 린스, 그리고 body wash 및 바디로션을 세팅하시고요. 그리고 세면대 위 진열장 안에는 애터미 물티슈와 화장지 좀 채워놓고요. 변기 위에는 애터미 풀 케어 비데를 설치해 놓으십시오. 비데 위에는 마지막으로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애터미 perfumed 디퓨저까지 욕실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이미 머릿속에는 애터미 로고가 맴돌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서 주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가스레인지 위에 애터미 메디쿡 사 점 일 리터가 딱 올려져 있고요. 그 안에는 아침에 끓여놓은 소고기 미역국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옆 칸에는 애터미 메디쿡 프라이팬이 아침에 계란 프라이를 한 듯 하고요. 또 그 옆에는 애터미 키친타올과 키친티슈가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싱크대 옆 건조대에는 아침을 먹은 뒤 애터미 고무장갑을 끼고 애터미 수세미에 애터미 주방세제를 묻혀 잘 닦아놓은 애터미 메디쿡 냄비들과 아들이 사용하는 애터미 써멀 텀블러가 보이고요. 뭐 정말 깨끗해 보입니다. 자, 돌아 나오면서 냉장고 문을 한번 살짝 열어봤는데요. 아침에 먹고 남았던 애터미 명장 포기김치, 백김치, 톡을 묵은지와 애터미 간고등어 한 조각을 식물성 원료로 만든 애터미 에코 커팅랩으로 잘 포장해 놓았군요. 또 오늘 저녁에 신랑하고 술 한잔 할 계획이 있으신지 애터미 자연산 골뱅이 통조림 캔이 하나 있고 애터미 고추장과 애터미 다시마 간장, 그리고 애터미 참기름으로 잘 양념해 놓은 빨간 양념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그냥 바로 통조림을 열고 버무린 뒤에 잘 삶은 소면까지 넣는다면 멋진 술안주가 될 듯한데요. 냉장고 옆에는 국산 감자로 만들었다던 깔끔한 애터미 감자라면 한 박스가 테이프도 뜯지 않은 채 놓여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로 나오자마자 처음에는 몰랐지만 숲속에 온 것 같은 이 상쾌한 공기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애터미 이십사 평형 공기청정기가 소파 옆에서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거실 공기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거실 탁자에는 술을 즐기는 신랑이 챙겨 먹는 밀크시슬이 보이고요. 부인의 영양제인 소프라킨, 석류미인, 엽산, 그리고 가족이 함께 먹는 멀티비타민 오메가쓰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초대된 지인들에게 애터미에 대한 이야기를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동선으로 한 바퀴 집안 구경을 하고 온 지인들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말을 걸어올 것입니다.
자기야, 우리 집 냄비 한번 바꿀 때가 되었는데 메디쿡 좋아? 주방세제는 일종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 닦여? 공기청정기는 되게 커 보이는데 몇 평짜리야? 우리 신랑도 술을 자주 먹는데 밀크시슬 먹고 어때? 응, 괜찮아?
이런 대화가 자연스럽게 진행된다면 부업자 회원들은 사용해본 그대로 솔직하게 후기만 전달하면 됩니다. 전달 후 회원가입으로 이어진다면 더 좋은 결과일 것입니다. 혹시라도 질문이 없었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마 머릿속에는 지금까지 보았던 애터미 제품을 기억하고 있어 방문이 잦아진다면 자연스럽게 소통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어떠세요? 실제 공식 교육센터를 부업자 자격으로 만든다는 것은 애터미의 개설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활용해 보심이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부업자 여러분들 가능할 것 같으신가요? 지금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다섯 번째, 사촌이 땅을 사면 내가 돈을 번다. 이렇게 내 집을 활용하여 지인들과 소통 공간을 만들고 아주 자연스럽게 애터미 제품 정보가 전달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지인들 회원가입도 잘 시켜주고 제품 설명도 나름 했다고 자신감이 넘쳐 흐릅니다.
이제부터는 돈이 되는 방법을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구마구 가입을 시키고 제품을 구매한다고 돈이 되는 건 아니니까요. 앞서 애터미 회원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회원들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바로 후원인 번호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터미의 신규 가입을 하려면 다른 쇼핑몰들과는 다르게 후원인 번호라는 것을 꼭 입력해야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 후원인 번호는 저 소통 플래너와 같은 이미 가입이 된 회원들에게 요청하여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 저를 통해 가입이 완료되면 여러분과 저 소통 플래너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어 애터미에 대한 영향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애터미 영향이라는 것은 바로 회원과 포인트를 서로 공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애터미에서 수당을 받으려면 나의 하위에 많은 사람들을 가입시켜야 하는데요. 내가 가입을 시킬 수 있는 회원수는 분명 한계가 있겠지만 나의 상위에는 나와 같은 부업자 회원들이 많이 연결되어 있기에 그들 역시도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나의 하위로 회원가입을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같은 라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하위나 그들의 하위는 모두 동일선상에 있어 회원의 수가 두 배, 세 배, 아니 네 배 그 이상으로 빠르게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회원들이 제품을 구매하여 발생한 포인트들은 나를 비롯하여 상위 부업자 회원들에게까지 각각 동일하게 적립되니 이것이 바로 회원 공유이고 포인트 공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회원들 사이에 내가 가입시킨 사촌이 한 명 있다고 칩시다. 사촌이 애터미 공식몰에서 많은 제품을 구매했다고 한다면 이때 사촌을 통해서 발생한 포인트가 나에게 똑같이 적립이 된다고 할 때 그 사촌에게 배 아파해야 될까요? 아니면 더 구매하라고 박수를 보내야 할까요? 아직 애터미에서는 땅을 판매하고 있지는 않지만 만약 애터미가 먼 훗날 땅을 판다고 했을 때 사촌이 이 땅을 애터미몰에서 구매했다면 이때 발생하는 포인트가 나에게 적립되는데 여러분은 사촌이 땅을 산다고 배 아파하고 있을 건가요? 애터미에서만큼은 이제 사촌이 땅을 산다고 해도 절대 배 아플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부터는 사촌이, 친구들이 아무리 좋은 제품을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질투하지 마시고 칭찬을 더욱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해되셨나요? 여섯 번째, 한 달에 십만 원을 벌 때까지. 지금까지 저 소통 플래너가 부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애터미의 활동과 여러분이 직접 근로를 하는 활동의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부업자 여러분들이 했던 애터미 활동은 딱 한 가지입니다. 단지 지인들을 내 집에 초대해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신 것 뿐입니다. 다른 활동 더 뭐 하신 거 있으신가요? 사실 애터미 부업 활동이라기보다는 내 삶에 애터미 제품을 그냥 애용하는 것 뿐인데 나의 하위에 애터미 제품을 사용하는 지인들이 한두 명씩 늘어나고 또 그들로 인해 포인트가 조금씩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달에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한 달 만에 십만 원을 번다고 이야기를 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집에 초대하면서 자연스럽게 애터미 제품을 전달하고 지인들도 가입시켜보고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긴다면 온라인 블로그 활동이나 인스타그램, 페북과 같은 에스엔에스 도구를 통해 리뷰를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의 애터미 사랑에 한두 분씩 가입이 되고 또 셀프 소비자가 된다면 한 달에 십만 원의 목표를 향해 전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달려가는 것은 달려가는데 한 달에 십만 원을 벌려면 대략 어느 정도의 하위 매출이 발생을 해야 하는 걸까요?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까지 너무 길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 얘기를 시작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한 달에 애터미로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은 활동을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계산하면서 쉽게 이야기를 꺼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왜 십만 원을 꼭 애터미에서 벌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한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부업자 회원들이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선 수당에 대한 모든 것은 애터미 마케팅 플랜에 나와 있기에 꼭 보시고 이해하시고요. 일반적으로 부업 활동을 하는 회원들의 일 회 수당액은 약 육만 원 정도입니다. 육만 원의 수당을 받으려면 우선 나의 포인트가 삼십만 포인트가 돼야 되고요. 나의 좌측 회원의 그룹과 우측 회원의 그룹이 각각 삼십만 포인트가 완성되면 약 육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수당을 정확히 말하면 후원 수당이라고 합니다. 이 수당을 두 번 정도만 받게 된다면 우리는 원하는 십만 원 정도의 부업 소득에 맞춰질 것 같습니다. 좌측 회원 그룹과 우측 회원 그룹이라는 것은 내가 지인들을 가입시킬 때 애터미에서는 방향을 설정하여 가입시킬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좌측과 우측에 구성되어 있는 회원 그룹 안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발생한 포인트들 합이 각각 삼십만 포인트씩이 되는 시점에서 육만 원의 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이죠. 육만 원이란 어느 정도의 금액이 될까요? 애터미 헤모힘 한 박스 한 달분은 공신골에서 팔만 사천 원, 포인트는 사만 이천 포인트입니다. 나의 좌측 또는 우측 그룹의 지인들이 한 명이든 백 명이든 인원수에 상관없이 이들에게서 발생한 포인트의 총 합이 각각 삼십만 포인트가 되면 육만 원의 수당이 완성이 되는데요. 만약 각 그룹에 한 명의 회원이 존재할 때는 삼십만 포인트가 적립되기까지 몇 달 이상이 지나야 할 것이지만 두 명, 세 명, 네 명과 같이 한 명씩 하위의 회원이 늘어나면서 삼십만 포인트가 완성되기까지는 기간이 점점 짧아질 것입니다. 삼십만 포인트의 완성 기간을 줄이기 위한 또 한 가지 방법은 헤모힘이라는 제품뿐만 아니라 우리가 평생 사용해야 할 생필품들인 화장지, 물티슈, 치약, 칫솔 등의 제품으로부터 간 고등어, 김치 등 식품에 관련된 정보들도 잘 전달하시면 헤모힘 외 포인트들이 추가적으로 발생하여 적은 인원수로도 삼십만 포인트 달성이 빨라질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애터미 부업은 다른 근로들에 비해 노동력을 제공하면 바로바로 소득이 창출되지 않는다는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애터미 활동이 멈추지만 않는다면 나의 하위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이 꾸준한 애터미 제품의 재구매를 통해 포인트가 발생하고 그 포인트로 인해서 나에게 지속적인 수당이 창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대로만 된다면 나의 노동력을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근로가 아닌 나의 하위에 가입한 사람들로 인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우리는 이러한 형태의 소득을 인세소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시스템이 바로 애터미 시스템입니다. 지금까지 한 달에 십만 원을 어떻게 애터미로 벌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십만 원의 인세소득을 일 년 만에 받을지 육 개월 만에 받을지 한 달 만에 받을지 그것도 아니면 매일매일 받을지는 여러분들이 활동하기에 달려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터미 소비자가 부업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애성모는 애터미 부업자 활동 모임으로 본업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수당을 받기 위한 활동이 아닌 활동하다 보니 수당을 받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지향합니다. 애성모와 함께 하시면 애터미도 즐거워집니다. 애터미 부업자 채널 애성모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